Oh! Oh my god! Yeah! 여러분, 저는 지금 일하는 카페 크리스마스 파티를 갑니다. 아, 또 나올 때는 해가 짱짱했는데 지금 또 비가 내려와가지고 우산을 쓰고 가고 있어요. 진짜 멜버른 날씨는 알 수가 없어. 아휴. 그래서 서둘러서 가보겠습니다. 여섯 시까지 가야 되는데 비가 와가지고 조금 늦어졌는데 얼른 가볼게요. 오늘 가서 선물 교환도 서로 하고 저희 이제 오늘 파티 전까지 각자 이십 불 내로 선물을 준비하고 포장해서 이제 그거를 하나씩 이제 교환하는 시간이 오늘 있거든요. 저는 그런 거 처음 해봐서 매우 떨리고 긴장되고 재밌을 것 같습니다. 과연 제 선물은 누가 가져갈지, 그리고 저는 또 누구의 선물을 가져가게 될지. 여러분, 이거 봐봐요. 비가 오는데 이렇게 해가 뜬다니까요. 미치겠다 진짜. 어쨌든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하니 맛있는 파티 음식들이 플레이팅 되어 있었고 저희는 각자 가져온 선물을 작은 트리에다가 올려놓고 마니또 추첨을 했답니다.
Yeah, you can choose. Yes.
No stealing allowed.
I'm not telling you which one is mine.
<gasps> Oh! Oh my god.
The drama.
Yeah. Oh, what is this?
I can't forget the lollies.
What is this? Oh, so cute.
That looks like a puppy.
It's a book.
It's a puppy.
Bowling ball.
Oh.
No, she was right, guys.
Uh, yeah.
It's like
Yeah, really good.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저는 지금 사우스 멜번 마켓을 가려고 트램에 내렸습니다. 오늘 제가 입은 룩은 약간
가볼게요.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어, 여기 너무 예쁘다.
두 번째 오늘 마켓. 오늘은 무엇을 사볼까요? 이거 너무 먹어보고 싶은데. 저는 지금 그 지난번에 세호님이 카- 한국 커피 여셨던 그 카페가 이제 오늘 마지막 영업 날이라고 하셔가지고 거기에서 무슨 파티를 한대요. 근데 거기 커피를 한번 꼭 마셔보고 싶어서 가고 있습니다. 기대된다. 뭔가 한 카페의 영업 마지막 날 방문을 해보는 것도 처음이라서 가보겠습니다. 이제 이번 주가 크리스마스 주간인데 제가 크리스마스 때 일을 안 하거든요. 여기가 영업을 안 해서 미리 크리스마스 인사를 손님들하고 하려고 초콜릿을 사왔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는 초콜릿인데 손님들한테 하나씩 나눠드리면서 Happy Christmas 하려고요.
You closing down over Chris?
Yeah, Christmas Day, yeah, we're closing.
Closing which days?
Just one day, just, just Christmas Day
Oh, okay.
and New Year's Day. Happy Christmas.
Oh, all right. Thank you very much.
Oh, thank you.
<laughs> Thank you.
See ya.
Okay, bye.
지금 손님이 없어서 제 커피를 만들까 하는데 꼭 이러면 손님이 오거든요. 아, 손님이 올까봐 무섭지만 빠르게. Hi, good morning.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Good, good. Can I grab a uh, large cappuccino, please?
Sure. Can I take away?
Yes, please.
Thank you, beautiful five fifty, please. Oh, good, thanks. 이렇게 포장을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재밌을 것 같아.
어, 이건, 이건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라서 빨간색 치마를 입었습니다. 저는 오늘 구독자분을 만나러 가요. 아주 아주 설레고 떨리는 순간입니다. 음, 여기서 만나기로 했어요. 원래 선물은 포장지를 팍팍 뜯는 거라고 했어. 어, <laughs> 이거 내가 만든 거야.
진짜 예쁘다.
<laughs> 아, 귀여워.
너무 예쁘다.
너무 신기하다. 마라탕 먹다가 이렇게 저를 알아봐 주시는 분을 만날 줄 몰랐어요. 쭈가 저한테 써준 편지는 진짜 너무 귀여워요. Merry Christmas. 이제 시온이 카드도 한번 읽어볼게요. 아까 시온이가 이거 받자마자 언니 한번 내 앞에서 이거 열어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열었는데 짜잔! 이렇게 짜잔! 너무 귀엽죠?
너무 고마워, 세연아. 이것도 정말 <laughs> 너무 고마워. 아, 이거 진짜 미쳤다. 이거 나 한국 가져가야지. 올 크리스마스에는 제가 코다라는 영화를 꼭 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구매해서 보려고 해도 지금 여기가 호주라서 구매를 할 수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아쉽게도 차선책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영화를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아, 정말 한 해가 이렇게 빨리 갔다는 게 좀 믿기지가 않고, 어쨌든 오늘은 저는 뭐 할 거냐면 제가 정말 <laughs> 좋아하는 선데이 마켓에 갈 겁니다. 선데이 마켓이 십이월에는 이 둘째 주랑 셋째 주에 안 열었어요. 마지막 주 오늘 연다고 해가지고 좋아하는 곳에서 연말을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어서 가고 있습니다. 사실 어제도 제가 쉬는 날이긴 했는데 몸이 많이 안 좋아가지고 하루 종일 누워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 딱 일어났는데 몸이 컨디션이 많이 돌아왔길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의 아웃핏.
지금 아침 여덟 시 사십 분 정도인데 고요해요, 동네가. 마지막 날이라서 그런가? 되게 일요일 아침이라서 그런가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선데이 마켓엔 사람이 많을 거예요. 기대된다. 오늘 과연 무엇을 득템할 수 있을 것인지.
Next stop is Hastings Road. Stop thirty-eight. Next stop is.
이야, 네. 마켓 도착.